자, 우리 이정아님, 초특급님 안녕하세요. 실비해약하고 다른 회사에 가입하려고 하다 보니까 보상받은 내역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거 제출하는 게 맞는 건가요? 그리고 질병 5종의 1종에서 5종 수술비는 질병 수술비와 또 다른 건가요? 라고 하셨어요. 자, 지금 보상받은 내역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한 건 뭐냐? 내역이 필요하다 그래서 내역을 뭐 적는다든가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있었던 지금까지 병력을 떼오라든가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내역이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그냥 고지하면 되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사실이 있었다라고 고지하더라도 전환을 하게 된다 그러면, 아, 저 지금 실비약하고 다른 회사에 보상받은 내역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고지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부담보로 떨어지기 때문에 뭐라 그랬어? 같은 보험사에서 같은 보험사로 전환을 해야 된다. 그래야 병력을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해약하고 다른 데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무조건 전환을 하셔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질병 1종에서 5종 수술비는 질병 수술비와 또 다른 건가요? 라고 했는데, 일반 질병 수술비는 기존 보장의 폭이 가장 넓은 거예요. 그냥 질병으로 수술하면 나오는 거. 수술의 개념으로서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질병 수술비가 예를 들어 30이다. 그러면은 질병 수술비는 30만 원을 주는 거고, 그 질병 수술비가 만약에 1종에서 5종 안에 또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중복으로 보상되는 거예요. 질병 수술비 따로, 1종에서 5종 수술비 따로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질병 수술을 했는데 질병 수술비에도 해당이 되고 1종에서 5종에도 해당이 된다. 그러면 같이 중복적으로 따블을 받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만약에 64대 질병 수술비를 넣었는데 여기서도 해당이 된다. 그러면은 질병 수술비, 1종에서 5종 수술비, 64대 질병 수술비 3개가 한꺼번에 동시에 나오는 건데 그것까지 보장을 받게끔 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이 넣을 필요는 없다. 이거는 보험료 낭비다. 그런 경우에는 질병수술비와 1종에서 5종 수술비만 딱 넣어서 그래도 저렴하게 가입하는 게 좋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아유, 봅시다. 자, 우리 캐시님, 초특급님 종신보험은 해지가 정말 답인가요? 해지하려고 보니 1년 좀 넘었는데 180만원 손해내요 라고 하셨어. 1년 좀 넘었으면 20년 납 기준으로 했을 때 아직까지 19년이 남아있는 거고, 지금 180 넘게 손해라는 거는 납입한 보험료가 300만 원인데 해약 환급금을 120 주기 때문에 180이 손해라는 얘기가 아니라 180 중에 하나도 못 받는다는 얘기거든. <laughs> 종신보험은 내가 뭐라 그랬죠? 빨리 죽어야 된다. 90살, 100살 돼서 늙어 죽어야 그때는 내 자식 새끼들도 누군가의 다 엄마 아빠가 되어 있을 때이기 때문에 아빠에 대한 사망보험금은 필요 없거니와 그때는 이미 똥의 똥값이다. 그래서 종신보험은 맞지 않는다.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손해보험에 3천에 10만원짜리 실비 있죠. 3천에 10만원짜리가 나오면서 80세 만기로 나오면서 나는 종신보험을 버린 사람이에요. 나는 생보 출신입니다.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AIG 생명, 지금은 AIA 생명이죠. 거기 들어가서 내가 연락했었던 사람이에요. 6년 연속 MDRT 한 사람. 근데 2006년도에 종신을 버렸습니다. 손해보험 쪽으로 턴한 사람이에요. 자발적으로 턴.
그러니까 맨날 내가 손해보험 얘기하다 보니까 초특급 저거? 아, 손해보험 쪽으로만 저게 보니까 출신이 손해보험이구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으나 저는 생명보험을 6년 연속 MDRT 한 사람이에요. 알겠죠? 생명보험은 그 어떤 오렌지라이프, 프루덴셜, ING를 갖다 붙여도 웬만한 건 내가 다 발라버립니다. 생보 출신이에요, 저는. 알겠죠? 자, 우리 더보험님 대상포진 입원 치료 4일 11월경 받았는데, 그러니까 입원을 4일 정도 했고 11월달, 작년 11월달에 받고 입원을 한 4일 정도 한 치료력이 있는데 보험가입 거절될 수 있나요? 거절 안 됩니다. 이건 어떻게 되냐? 부담보. 알겠죠? 부담보로 떨어집니다. 거절되는 거 없어요. 자, 봅시다. 우리 킴솔님. 초특급이 5년 이내 고혈압 약 탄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안 타고 있는 59세 남자분 실비 가입하려고 하는데 고혈압 할증으로 가입될까요? 라고 했어요. 5년 이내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할증 떨어집니다. 알겠죠? 고혈압은 진단만 받아도 고지를 해야 되는 11대 질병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우리 열심히 살자님. 아이태아보험 30세 만기 실비, 100세 만기 어린이보험 중복 실비가 있는데 곧 장애 진단을 받을 것 같아요. 이 중복 실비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그랬어요. 중복 실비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이거는 왜 그러냐면 30세 만기에 지금 중복 실비가 들어가 있다 그랬잖아. 중복 실비가 들어가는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뭐다? 상해 쪽에 대해서 상해 의료 실비가 예전에 있었고, 그리고 지금 상해 입통원 의료비가 들어가 있다면 이거는 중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비 중에 만기가 15년 만기짜리가 있어요. 15년. 15년 만기짜리는 예전에 보면은 막 800 한도짜리 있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800 한도와 지금의 5천 한도로 같이 중복으로 가입되는 경우가 있어. 근데 지금 예전에 태아보험 30세 만기면은 벌써 이거 예전 거 같은데 이거는 내가 일단은 증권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가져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 하나는 날리고 하나만 할지 이 판단은 초특급이 한다라는 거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무배당 대한 유니버셜 CI 종신 11년 납입 중 주계약 사망 5천, 교통재해 사망, 암간호, 특정상병 통원 재해의료비, 성인병 진단, 재해보장 특약, CI 보장, 질병의료보장, 첫날 입원비, 실비, 입통원 갱신 특약 가입 중입니다. 해지 후 3대 진단비 중심 새가입과 기존 감액 완납 중 너무 고민됩니다. 보험 설계사는 기존 실비 보장이 너무 좋아서 유지하라고만 합니다. 이거는 어차피 해약을 하더라도 설계사한테 피해가는 건 없으나 자꾸만 유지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다? 자기 자존심 있는 겁니다. 내가 팔았는데 이걸 해지한다 그러면은 자기가 해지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 그래서 고집을 부리는 건데 이거는 내가 봐야 된다. 보험료가 얼마인지 이런 건 내가 봐야 된다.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 이다영님, 60살 치매보험 들어야 합니까? 치매보험 가입하지 말라 그랬어요. 치매보험은 사실 경증 치매보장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보험금도 높아야 되는데 경증 치매 같은 경우는 200만 원, 이빠이 나와봤자 300만 원씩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치매보험은 의미가 없다. CDR 척도 3점 이상인 중증 치매 환자는 우리나라에 4%밖에 안 된다. 알겠죠? 이다영님, 치매보험 가입하지 마라. 그럼 내가 뭐라 그랬죠? 조만간 약 치료제 나온다. 치료제 어차피 나온다. 알겠죠?
우리 히트님, 제가 보험료만 매달 32만원씩 나가길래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싶어서 검색하다가 여기 채널을 알게 됐는데 아는 사람이라 믿고 맡긴 것 같긴 한데 33살인 사람이 이 정도 보험료가 적정한 건가요? 더럽게 비싼 겁니다. 보험료가 12만원에서 13만원이면 딱 좋아요. 알겠죠? 이거 거의 3배는 아니고 2.6배 정도 비싼 겁니다. 알겠죠? 이거는 빨리 해약해라. 자, 우리 손상희님, 올해 20세 된 딸내미 보험 가입이 하나도 안 되어 있는데 기본으로 어떤 가면 될까요? 종합의 실비로 들어가면 됩니다. 종합보험은 일단 기간은 80세 만기짜리로 하시고 진단비는 3천만 원 풀로 넣어주고 실비, 그래서 종합 하나 실비 하나 두 개 가입하면 됩니다. 알겠죠? 보험료는 7만 5천 원 정도 나옵니다. 자, 꼭지엄마님, 초특급님, 우리 딸이 흉추 12번 압박 골절입니다. 상해 후유장애 몇 퍼센트 정도 됩니까? 라고 했어요. 골절됐다 그래서 무조건 후유장애가 뜨는 건 아니에요. 수술해서 이거 뜨지 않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골절됐다고 뜨는 게 아니야. 우리 후유장애 표 보면은 약간의 디스크, 뚜렷한 디스크, 심한 디스크 세 가지로 나뉘어요. 약간의 디스크는 10%, 뚜렷한 디스크는 40%, 심한 디스크는 60%까지 뜨거든요. 근데 만약에 10% 디스크 뜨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10%는 어떻게 되느냐? 수술하고 나서 하지 방사통이 꾸준히 있어야 됩니다. 꾸준히. 수술하고 나서 하지 방사통, 다리가 찌릿찌릿하는 신경의 이상이 있어야 그거 10% 후유장애예요. 알겠죠? 지금처럼 압박골절해서 이거 나중에 완치됐다. 그러면 후유장애 안 뜹니다. 알겠죠? 꼭지엄마님? 근데 설계사들은 질병 후유장애가 더럽게 쉬운 것처럼, 상해 후유장애가 더럽게 쉬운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된다. 알겠죠? 이거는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종신보험 들어놓으면 총 납입금액이 4천만 원인데 연금으로 6,600만 원 정도 10년 동안 받을 수 있다는데 정말 받을 수 있나요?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요? 어차피 종신보험은 다 확정금리형 상품이에요. 알겠죠? 단! 연금으로 전환할 때만큼은 변동으로 된다. 그거는 모든 보험사에서 똑같습니다. 알겠죠? 이거는 다 개구라예요. 보험 설계사가 CI 변액보험을 굉장히 추천하는데 개인적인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거 다 수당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당 때문에. CI보험은 내가 뭐라 그랬죠? 종신보험과 다른 건 중대한 질병 또는 중대한 수술에 해당이 되면 땡겨주는 장점은 있다. 그러나 1회 한으로 끝나는 거다. 그리고 CI는 중대한 뇌졸중이 가장 중요하다. 중풍으로 나중에 쓰러져서 수술했는데 몸이 멀쩡하다 하면 안 나옵니다. 몸의 장애 상태가 꼭 남아있어야 된다. 그래야 가입금액의 80%를 땡겨주는데 그 장애 상태가 뭐라 그랬죠? 스스로 밥을 먹지 못할 정도의 장애, 스스로 목욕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옷을 입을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변을 보고 뒤처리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가 있어야지만 지급된다. 알겠죠? 그래서 CI는 수당은 존나게 많다. 알겠죠? 가입하면 안 된다.
킴킴님, 초특급님 대한 전환 유니버설 CI 보험 들었을 때 들었던 걸 전환해서 이어서 들어있는 보험이 있는데, 자, 보험이 있는데 해지를 해야 하나 궁금합니다. 방금 실시간 듣기 전에 CI 보험을 해지하라는 편을 봤거든요. 만기까지 7년 정도 남아있는 30대 초반입니다. 그래서 자, 이 지금 전환 유니버설 CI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다른 보험보다 장점은 있어요. 뭐가 장점이냐? 기존에 유지하던 건강보험이 있는데 얘를 해지하고 일시금으로 한꺼번에 일시납을 넣어버린 거예요. 이 해약환급금을 고객이 수령하지 않고 새로 가입하는 다사랑 모아 CI, 얘가 대한 같은 경우는 전환 유니버설인데 다사랑 모아 CI가 많아요. 한화에는. 거기에 일시납으로 한꺼번에 넣은 거야. 그러면은 나중에 해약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시납으로 한꺼번에 들어간 거는 이게 더 추가가 돼서 더 나옵니다. 알겠죠? 왜? 걔는 일시납으로 넣어버린 거야. 해약 환급금 얘는 줄어들질 않아요. 일시금으로 나오기 때문에 얘는 더 좋아. 알겠죠? 그래서 일시납을 제외한 나머지 보험에 대한 해약 환급금과 일시납으로 들어온 거 해약 환급금을 같이 받을 수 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뇌혈관 허혈성 질환도 실손보험에서 치료비 나오나요? 자, 강순 베라사님, 내가 항상 얘기하죠. 뇌혈관하고 허혈성을 넣지 않으면 마치 보장이 안 되는 것처럼 설계사 새끼들이 구라를 까고 있는데 그것과 전혀 상관없다. 어차피 치료비에서는 다 나온다. 왜? 뇌혈관 허혈성도 질병이기 때문에 질병 입통원 의료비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진단비를 넣지 않으면 보장이 안 되는 것처럼 해서 진단비 더럽게 빵빵이 넣어서 보험료 올리는 설계사 새끼들은 항상 조심해라. 알겠죠? 아, 그렇습니다.